안녕하세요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뉴 카운티, 예, 십팔 년식입니다. 십팔 년 사월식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어, 뭐, 이 대학교에서 어, 신차로 구입하셔서 이게 교직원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시다가 이게 저희한테 나온 차량입니다. 자, 골드 차량이고요. 요거는 이제 현가 분리장치입니다. 예, 현가 분리장치에서 어, 요 십팔 년 골드, 예, 신형에는 이렇게 그 현가 장치가 또 따로 이렇게 분리돼서 이렇게 나온 차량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주유소에서 지금 기름을 넣고 또 이제 차 깨끗하게 정비해서 또 여러분께 선을 보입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제가 이 차량은 뭐 지금 시운전을 한번 해보는데 뭐 완벽합니다. 예, 떨림도 없고 아주 뭐, 예, 완벽합니다. 제가 이 차량은 저희가 여기다 좀 세워놓고 아주 상세하게, 예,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조선버스에서는 어, 모든 차량을 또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하고 청소하고 교환하고 교환하고 이렇게, 에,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도 보시면은 오토 차량입니다. 예, 오토 차량이고요. 지금 D 드라이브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차량 뭐 떨림이라든가 이런 것이 전혀, 어, 느껴지지 않습니다. 네. 자, 요거 일단 파킹에다 놓고요. 자, 지금 주행거리가 십만 공 칠팔사일, 십만 칠천팔백 킬로미터를 탔네요. 예, 십만 칠천팔백 킬로미터를 탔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뭐 백미러 조절하는 거와 또 여기 조수석 창문 내림 올림 다 돼 있고요. 제가 이제 요 차량을 한번 내려서, 어, 실내랑 실외 한번 또 정확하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것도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요거는 이제 파워 모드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드라이브 놓고 이게 쭉 가다가 앞차를 추월할 때 요걸 딱 누르면은 파워가 생기는 겁니다. 파워가 딱 생겨서 앞차 추돌하는데 조금 더 좀 부족하지 않게 이렇게 해주는 장치고요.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뒤에 뭐 음식 냄새가 난다든가 또 냄새가 날 때 요거 이제 환풍기거든요. 요걸 틀어주시면은, 어, 환풍 장치가 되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백미러 열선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뒤 그, 어, 열선 장치 다 돼 있고요. 자, 여기는 이제 초크라고 하죠. 여기는 이제 내림 올림, 음, 초크 내림 올림으로 돼 있는 거고요. 자, 한번 내, 내려서 상세하게 또 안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거 사이드 브레이크고요. 요거는 이제 기름 게이지. 자, 뒷문을 좀 열어야지 제가 들어가서 좀 확인 좀 할 수 있겠네요. 자, 뒷문을 열어놓고요. 날씨가 무척이나 추워진 것 같습니다. 우리 회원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요즘에는 이제 감기가 그렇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주 뭐 꽝꽝 얼어붙었네요. 예. 자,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지금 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. 구십 퍼센트 이상. 자, 밑에 그럼 하부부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뒷타이어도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고요. 뒷타이어는 뭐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타이어는 요 정도 되고요. 뒤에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뭐 날씨가 추워서 꽝꽝 얼어붙었네요. 잡기랑 여기 필요한, 예, 공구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뒤에도 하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에도 이제 후방 감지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뒤에도 하부를 한번 가봅니다.
아마 이 지, 지금 요 골드 모델은 아마 한 구천 몇백만 원 갈 겁니다. 지금 현재로는 거의 뭐 남바 달고 썬팅하고 뭐 하고 이러면은 거의 한 일억 가까이 가겠네요. 이제 디젤 차들이 안 나오고 이제 전기차로만 나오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의자도 뭐 아주, 예, 교직원들 이렇게 출퇴근용으로 사용했던 거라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. 예. 어디 의자 하나 해진 데도 전혀 없고요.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선반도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엔진도 사실 깨끗합니다. 제가 엔진은 안 열어볼게요. 지금 추워서, 예, 이게 뭐 엔진도 열으나 안 열으나 엔진까지 저희가 싹 청소하고 뭐 라지에다 물, 그 다음에 엔진 오일 전부 다 점검 다 했습니다. 깔끔합니다. 예. 저 앞에는 이제 전광판이 돼 있네요. 전광판. 저거는 이제 뭐 필요하시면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어, 이천십팔 년 카운티 골드 이십오 인승 현가장치 달려있는 이 차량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요즘에 상당히 춥습니다. 우리 회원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몸 건강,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